자, 오 번. 이것을 그래프를 그려라 해놨네. 첫 번째 거는 분모 분자에 x가 있는데 분자에만 절대값이 있는 거고, 이 번은 절대값이 두 개 있는 거지. 그럼 이거는 영 되는 값 두 개로 범위 나눠야 되겠지. 이거는 뭐 영 하나밖에 없으니까 일 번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, 영보다 작다 이렇게 잡으면 되겠지. 그럼 영은 되면 되겠어, 안 되겠어? 영은 안 돼. 왜? 분모에 x 있으니까. 분모에 영 되면 빙시 되분다 이거. 맞지? 불영, 부정 이렇게 되분다 이거. 맞지? 그래서 버리고 양수로만 한다. 그럼 y는 양수니까 루, 어, 절대값 벗기니까 x 그러면은 일 이렇게 나오겠네. 이거는 절대값 벗게 되면은 마이너스 x니까 이거는 마이너스 일 되겠네. 다 붙어. 이게 답이 되겠다. 자, 양수면은 요 방향 얼마고? 일, 일. 요거 포함 안 시키니까 구멍 뚫어놨지. 그 다음에 음수일 때는 요 방향 얼마고? 마이너스 일. 이게 끝이야. 자, 이렇게 해놔래. 나중에 극한 연속 배울 때 나온대. 나중에 여기 안 붙어있으니까 불연속이다. 나온다. <clears throat> 이게 끝. 됐지? 두 번째 거는 <clears throat> 두 번째 거는 영 되는 값이 얼마? 마이너스 이하고 일이니까 범위를 나누면 몇 개? 한 개, 두 개, 세 개 이렇게 나눠지네. 첫 번째 얼마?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. 두 번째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다. 세 번째는 일보다 크거나 같다. 요래 나누는 거지. 공식 풀때처럼. <clears throat> 이때 풀면 얼마? y는 둘 다 음수지. 그러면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요래 될 거 아니야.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. <clears throat> 이거는 <clears throat> 이거는 앞에 거는 양이지. 그러면은 x 플러스 이, 뒤에는 음이지. 그럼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하니까 얼마? 삼. 그 다음에 세 번째 거는 둘 다 양수니까 x 플러스 이, x 마이너스 일 하니까 이엑스 플러스 일. 이제 함수를 다 구한 거지. 요거를 그래프에다가 그리면 된다. 자, 여기가 마이너스 이가 있고 요 어딘가에 일이 있겠지. <clears throat> 자, 첫 번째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. 요 범위, 요 수, 요 범위 맞지? 요거 그리면 돼. y절편이 마이너스 일. 이거는 뭐, 뭐, 뭐 표시할 필요 없네. 그럼 마이너스 이 넣어봐요. 마이너스 이까지니까 마이너스 이 넣으면 얼마야? 사 빼기 일, 삼이네. 그러면은 요래 되겠네, 그래프가. <clears throat> 맞지? 음수니까 감소함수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에서 일까지는 어? 삼이네. 그러면 삼. 요래 되겠지. 요거는 보니까 구멍이지. 근데 여기서는 는이 포함되어 있으니까 다시 포함시켜주니까 이렇게 연결돼 버린다. 이 말이 필요 없다는 얘기지. 그 다음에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요쪽 이엑스 플러스 일 넣어봐. 삼. 이니까 양수제? 요래 되겠지. 됐나? 절대값 한 개는 뭐 나온다 돼? 절대값 한 개 있을 때는 탭 컨버이 나온다 했다 이가. 맞지? 어쨌든 또 탭 컨버이 똑같다. 언니들 다섯 개 똑같다. 자, 절대값 한 개 있을 때는 절대값 x 일할 때는 뭐 있자 그래프가 나오지. 맞지? 절대값이 두 개니까 뭐고 U자 그래프가 나오지. 그렇게 절대값이 두 개니까 몇 군데에서 꺾였다고? 두 군데에서 꺾였다고. 이렇게 두 군데에서 꺾였다고. 맞지? 이거는, 이거는 마이너스 이 콤마 삼, 이거는 대입해보면 된대. 마이너스 이 넣어봐요, 다가. 마이너스 이 넣으면 영, 이거 영 되는 거야. 이것도 마이너스 이 넣으니까 절대값 마이너스 삼이니까 삼이지. 그렇게 마이너스 이 콤마 삼. 일 넣어봐, 일. 일 넣으면 이거 영, 일 넣으면 얼마야? 삼. 일 콤마 삼. 그래서 요래, 요래, 요래 나오는 거지. 이 부호가 둘 다 이렇게 양, 양이 돼요. <clears throat> 됐나? 만약에 <clears throat> 여기야 <clears throat> 일 한 개 돼 있다. 그러면 어떻게 꺾이겠어? 어? 한 개 더 있으면 어떻게 꺾이겠어? 세 군데에서 꺾이겠지. 첫 번째 어디? 첫 번째 마이너스 이 넣으면 얼마 나와? 마이너스 이 콤마 마이너스 이 넣으면 이거 영, 이거 삼, 이거 사, 삼, 사, 칠. 그 다음에 일 넣어봐. 일 넣으면 얼마? 이거 영, 삼, 일, 사. 맞죠? 마지막에 이 넣어봐. 이거 영, 이 넣으면 사, 일, 오. 이 세 군데 점에서 꺾인다는 얘기지. 그래서 여기가 만약에 마이너스 이, <clears throat> 여기가 x가 일, 여기가 x가 이라면은 그래프가 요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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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래 꺾인다 이 말이야 지금.
이해되나? 기억하겠나? 절대값이 네 개면은 그럼 네 번 꺾여야지 뭐. 맞죠? 만약에 요 그래프에서 최소값을 구하라 그래도 어디가 최소값일까 하나? 이거지. 맞죠? 한 번, 두 번, 세 번 꺾였으니까 가운데, 가운데가 최소값이 얼마야? 사가 답이야. 이해되나? <clears throat> 밑에 그려봐라. <clears throat> 육 번 그려봐라. 육 번.